주식시장은 참을성이 없는 사람에게서 참을성이 많은 사람에게로 부가 이전되는 곳이다. 투자는 스프린트가 아니라 마라톤이다. 지루하면 투자이고 재미있으면 도박이다. 불확실성이 높을수록 투기나 도박에 가깝고 낮을수록 투자에 가깝다고 할 수 있다. 오랜 기간 반복된 매매에서 살아남으려면 우리는 위험을 낮추고 확률이 높은 투자를 하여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결국 본의 아니게 주식시장을 떠나야 할 수도 있다. 매매의 목적 자체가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서 오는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경우 이는 차트나 뉴스 재료 심리에 의한 확률을 계산하여 베팅하는 것으로 베팅과 보상이라는 단기적인 쾌감을 동반한 중독으로 발전하기 쉽다. 이런 경우 단기 거래를 무수히 반복하게 되지만 거래 비용의 누적으로 대개의 경우 결국에는 주식시장에서 축출된다. 번스타인은 매일 쏟아지는 소음과 뉴스에 따르는 주식 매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소음에 휘둘리면 주식 투자는 취미생활로 전락한다. 주식 투자를 프라모델 조립, 여행, 골프처럼 취미로 즐기는 사람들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다. 내 편견일 수도 있지만 재산 증식을 취미처럼 다루어서는 안 된다. 소음이 아무리 재미있어도 여가 시간에는 주식을 잊고 다른 취미 활동을 하는 편이 낫다. 우리가 이러한 중독된 매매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장려된다. 첫째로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1년에 한 번 또는 두 번 시기를 정해놓고 점검하고 재조정하는 것이다. 둘째로 금융 관련 TV를 전혀 보지 않는 것이다. 세 번째로 증권가에서 생산하는 모든 연구물들을 무시하는 것이다. 진정한 투자는 재미가 없다.